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 일 오후 여섯 시 맨발 걷기 진행 중입니다. 바람이 꽤 부는 날씨입니다. 모기도 덤벼들고 모기 기피제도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기 기피제를 좀 사놓긴 했는데 모기 기피제가 없이는 이 산에서 이 모기들로부터 버텨날 수가 없죠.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 겨울 여름도 그렇고 모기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모기향을 안 피우고 모기 기피제를 쓰지 않으면 기본 세 방에서 다섯 방 정도는 모기들한테 계속 헌혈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작년 여름부터 모기 기피제를 몸에 뿌렸는데 확실히 모기들이 덜 덤벼들고 물질 않더라고요. 네, 모기들에 대한 대책도 다시 세워야 되겠습니다. 뭔가를 꾸준하게 한다는 게 참 말은 쉬운데 이것만큼 힘들고 외로운 일이 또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쉬다가 작년 십이월 구일부터 다시 영상을 하나씩 올리기 시작했는데 벌써 지금 오월 오늘 십삼 일이니까 십삼 일까지 벌써 오 개월째 매일 하나씩 영상을 올리고 있네요. 어떻게 맨발 걷기 관련해서 이렇게 매일 하나의 영상을 어떤 날은 뭐 두 개씩 올리기도 했는데 하루도 안 쉬고 이렇게 맨발 걷기 관련된 영상을 올릴 수 있는지 저도 이렇게까지 올 수 있을지 몰랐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구독자가 백구십이 명이었는데 작년 십이월부터 다시 시작하고 나서 사 개월, 오 개월 만에 구독자가 천칠백 명, 지금 천팔백 명을 향해 가고 있는데 그만큼 이 맨발 걷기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뭐 다른 요소도 있겠지만 이건 꾸준하게 제가 맨발 걷기 영-, 관련된 영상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어, 정성스러운 응원의 댓글도 달아주시지 않나 싶습니다. 일주일에 영상을 두 개, 세 개 올리는 것도 유튜브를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쉽지가 않은데 매일매일 영상을 이렇게 어떻게 올릴 수 있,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힘들지 않게, 맨발 걷기가 힘들기보다는 제가 밥 먹듯이 잠을 자듯이 당연하게 하는 행동 속에 하나였기 때문에 이 맨발 걷기 영상과 맨발 걷기를 꾸준히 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힘들거나 물론 저도 엄청 바쁘거나 할 때는 맨발 걷기 영상을 좀 편집을 안 하고 그냥 올리고 싶은데, 편집을 하다 보면 자막도 달고 뭐 글도 좀 고치고 하다 보면 좀 시간이 생각보다 좀 걸리기 때문에 제 영상이 긴 시간은 아니지만 어, 그럴 때는 좀 많이 좀 피곤하고 좀 바빠지죠. 아무튼 각설하고 뭔가를 꾸준하게 한다는 게 참, 저도 맨발 걷기 영상을 이제 꾸준하게 찍고 있지만 이게 참 보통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자신에게 매일 보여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고, 제 유튜브 영상의 일 호 구독자는 바로 제 자신이기도 합니다. 제 자신에게 매일같이 이런 스스로를 담금질하고 스스로를 가다듬는 모습을 보여주는 음, 이유도 뭐 매일 해야 되니까, 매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제가 여기서 여러 가지 근육 운동도 하고 하지만 솔직히 근육 운동하는 건 너무 힘들어서 하루 쉬고 싶다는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계속 하긴 하는데, 어, 음, 맨발 걷기는 아, 힘들다, 맨발 걷기 오늘 하기 싫다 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야, 운동은 오늘 진짜 하기 싫다, 운동은 좀 쉬더라도 맨발 걷기만 하자 라고 생각하면 맨발 걷기는 얼마든지 할 수 있을 만큼 너무나 자연스러운 삶의 한 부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주변을 보면 맨발 걷기를 하다가 이렇게 그만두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 주범은 뭐냐면 한 번 건너뛰는 겁니다. 한 번 건너뛰면 두 번 건너뛰기 쉽고, 두 번 건너뛰면 세 번 건너뛰기 또 쉽습니다. 내 인생에 변명하지 마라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영석 씨가 쓴 책인데 그 책을 보고 어, 크게 동기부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제목이 참 마음에 들죠. 내 인생에 변명하지 마라. 맨발 걷기 또한 어, 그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맨발 걷기를 하다가 이렇게 쉬시는 분들, 하루 건너뛰시는 분들의 부류는 대개 이렇습니다. 오늘 술을 마셔서 도저히 오늘은 맨발 걷기를 못한다. 그리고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지쳐서 피곤해서 맨발 걷기를 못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너무 멀어서 집 주변에 흙길이 없어서 흙길까지 찾아가려면 좀 멀어서 못 간다 라는 부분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바빠서 못 한다는 분도 있는데, 그럼 바빠서 못 한다는 분까지 네 개를 종합적으로 묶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은 회식이 있거나 친구들과 술을 마셔서 술을 마셔서 못한다 라는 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술을 드시고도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맨발 걷기를 한다는 것은 어, 우리가 마신 술을, 알코올을 빨리 용해하고, 용해하는, 그러니까 녹이는 그런 과정의 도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술을 마시게 되면 우리 혈액 속에 알코올이 둥둥둥 떠다니죠. 예, 그 상태에서 우리는 맨발 걷기를 늦게라도 하게 되면, 잠깐이라도 하게 되면 이 지압 효과를 통해서 피가 빠른 속도로 펌핑이 되면서 피가 빠른 속도로 돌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 몸속에 퍼져 있던 그 알코올이 빠른 혈액의 움직임 속에 여기저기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그 알코올들이 어, 맨발 걷기의 지압 효과를 통해서 어느 정도 용해되고 알코올 기운이 떨어진다는 얘기도 제가 어, 예전에 어떤 책에서 읽었던 것 같습니다. 읽었나? 뭐 그런 내용을 유-, 저 댓글에서 봤나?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얼핏 생각해봐도 지압 효과를 통해서 혈액이 펌핑되어 온몸에 혈액이 골고루 힘차게 돌게 되면 몸속에 남아있던 알코올이 용해되고, 어, 그 펌핑 효과에 따라서 술 기운이 떨어지거나 사라지거나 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언젠가 저도 뭐 술을 거의 안 마시는데 마시게 되면 좀 알딸딸할 때 맨발 걷기를 통해서 어, 알코올 기운이 좀 떨어진지를 한번 실험해 보고 싶습니다. 아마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술을 드시고 나서도 맨발 걷기를 꼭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피곤해서 오늘은 도-, 도저히 피곤해서 맨발로 걸을 힘이 없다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죠. 일이 바빠서, 그리고 여러 가지 이 뭐 사람들을 만나 쫓아다니고 관계를 쫓다 보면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오히려 맨발로 걷게 되면 피로감이 더 사라지기 때문에 그 말은, 어, 크게 신빙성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맨발로 잠깐이라도 걷게 되면 피로감이 싹 사라지고 오히려 에너지가 더 충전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멀어서, 흙길이 멀어서 못 간다입니다. 근데 오히려 이런 분들은 더 반성하셔서 그럴수록 더 흙길을 찾으셔서 어, 맨발 걷기를 잠깐이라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고 틈날 때 맨발 걷기를 하겠다라고 하면 오히려 더 멀어지는, 음, 그 원인이 되기 때문에 조금 멀더라도 맨발 걷기를 걷게 된다는 그 기대감으로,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연인을 만나러 조금 먼 거리라도 설레는 마음으로 갈 수 있듯이 맨발로 걷게 됐을 때 우리가 느끼게 되는 그 해방감과 그 자유로움, 그리고 몸이 느끼는 그 편안함을 생각하면서 연인을 만나러 가듯이 맨발 걷기를 가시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바로 바빠서 맨발 걷기를 할 시간이 없다. 네, 어느 뭐 자기계발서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바쁜 것은 생각하지 않아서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한테 책을 읽으라고 권하면 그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바빠서 책 읽을 시간이 없다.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은 반대로 얘기합니다. 바빠서 책 읽을 시간이 없는 게 아니고 책을 읽기, 읽지 않기 때문에 바쁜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책을 읽지 않기 때문에 시간을 어떻게 경영하고 자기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 악순환 속에서 더 바빠지는 음, 그 구덩이에 빠지는 거다. 오히려 그럴수록 책을 읽고 좀 더 현명해지고 전략적으로 시간을 관리하고 인생을 주도하는 법을 배운다면 오히려 그 바쁜 것을 효과적으로 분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입니다. 맨발 걷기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맨발로 걷지 않아서 저는 더 바쁘다고 생각합니다. 맨발로 걷게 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심신의 안정이 찾아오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의 앞뒤 전후를 모두 헤아릴 수 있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정리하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 시간만 활용하더라도 일의 우선순위와 그리고 경중을 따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맨발 걷기 시간은 자신의 인생을 리셋하고 자신의 하루를 조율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면 중요하지 않은 일에 얽매여서 바쁘게 바쁘게 살아가는 그 시간을 재조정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발 걷기를 해야 오히려 바쁘다 바쁘다라는 그런 소리가 쏙 들어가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내 인생에 변명하지 마라. 그 말처럼 더 이상 맨발 걷기 앞에 변명하지 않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깨달으며 매일 스스로를 담금질하듯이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변명하지 마라. 맨발 걷기는 그냥 계속할 따름입니다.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